스마트워치, 체중계 등 건강관리 끝판왕 제품들을 리뷰합니다. 당뇨와 체지방 측정을 포함하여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건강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간편한 연속 혈당 측정, ECG, 혈압, 수면, 심박수, 체온까지. 스마트워치로 건강을 책임지세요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튼튼한 YAMASA 아날로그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삼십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칠백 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. 정확한 체중 측정을 통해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런스타 스마트 체중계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인바디 측정과 블루투스 연동으로 더욱 정확하고 스마트하게 몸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건강관리를 시작할 좋은 기회. 카스 체중계 비에프에이 이십삼으로 체지방까지 측정하세요. 블랙실버 디자인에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. 일 위입니다. 깔끔하고 세련된 메이스 모던 스마트 체중계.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. 정확한 체중 측정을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심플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집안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